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들. 자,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십일월 삼일 오전 열 시 오십사 분을 막 지나고 있는 와중이고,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찍는 뽀빠이를 위해서 이 화이팅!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랄게요. 자, 바로 신성델타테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, 오늘은 조금 더 간략하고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자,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영상을 아주 아주 많이 보실 건데, 우리 주주 여러분들, 우리 가족 여러분들, 모든 뭐 설명들 그런 거 필요 없고 팩트만 체크해 드릴게요. 지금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공매도 물량이 다 끝났습니다. 이 악질, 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점점 공매도 물량을 지금 다 내려놓고 공매도 물량이 단 스무 건만 남았습니다. 원래 이천 건이 넘었었죠. 이제 공매도 물량들 다 떨어져 나갔고, 이제는 주가가 이제 우리가 버티기가 들어가야 된다. 자, 그러면서 이 삼각 수렴을 좀 생각해 본다면은 지금에 대해서 오만 원대까지는 이 상승 여력을 가질 추, 상승 추세가 나올 순간이 왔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, 자, 그러면서 이 상승력 때 이 거래량이 안 터졌기 때문에 지금의 육, 육만 구천육백 원에 대한 고점 자체도 그렇게 고점이 아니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, 제가 요런 순간들에 말씀드렸죠. 우리가 버티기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이 악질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이런 눌림 자체를 우리가 버텨야, 주가를 버텨줘야지 어떻게 우리가 상승 여력을 다시 끌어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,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이 힘이 좀 부족했는지 좀 많이 졌습니다. 하지만 이제 공매도 물량이 단 스무 건으로 줄면서 이제는 이 공매도 세력들이 다 떨어져 나갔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, 이 신성델타테크 자체가 지금의 주가가 조금 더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있죠. 그 이유 자체가 뭐겠습니다. 바로 이 씨씨에스에 대한 사내이사 후보, 이게 대한 이 관건이 모든 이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여기로 다 몰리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러면서 이 테마성이라 그러죠. 이 테마성을 다시 한번 더 형성을 다 하고 있는데, 지금에 대해서 이 우리도 다 팔고 씨씨에스로 넘어가야 되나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그러지 마셔라. 이제는 이 신성 델타테크의 상승 추세가 벌어질 이 눌림목 자체가 확실하게 벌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도 이 상승 추세를 다시 한번 더 느낄 차례다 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, 이 씨씨에스는 씨씨에스대로 이렇게 뭐 매매를 해놓던지 하시고, 이 신성 델타테크를 정리하는 거는 좀 비추천 드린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, 자, 그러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지금 말을 꾹 닫고 있는 이유가 이 논문 심사 과정이기 때문이죠. 이 논문 심사 과정에서는 어떻게 이런 샘플이나 검증 자료 이런 것들을 발표해서는 안 됩니다. 이 발표를 해버린다면은 논문 심사가 취소가 돼버리기 때문에 정말 큰일이 벌어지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말을 못하니까 미국의 커팅사가 이런 영상을 하나 게시를 합니다.
자, 이 영상 자체에서 보시면 이런 검은색 점이 이제 상온 초전도체 에이케이 나인나인의 샘플이다라고 이렇게 영상을 게시를 했죠. 그러면서 외인들이 엄청나게 뜨겁게 반응들이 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미국 에너지부에서 또 어떤 일을 했습니까? 바로 이 고성능 초전도체 개발 및 국내 프로젝트 제조에 얼마 십 밀리언 지원을 발표를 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러면서 외인들이 엄청나게 붙기 시작하고, 이 김용진 대표님이죠. 이 김용진 대표님 자체가 지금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논문 발표를 못하니까, 자, 그럼 우리가 이 샘플과 이 백서 검증 자료죠. 검증 자료를 어디에 미국 씨엔엔과 엠비씨, 에스비에스, 케이비에스에 어떻게 한다? 전부 다 우리가 전송을 하도록 하겠다. 이 김용진 대표님이 커팅사 대표죠. 자, 이런 모든 이슈들 때문에 이 외인들의 수급량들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는 와중입니다. 제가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어느 정도 이해가 좀 가시겠죠, 우리, 우리 가족 여러분들. 그러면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좀 봤을 때는 이제는 상승 여력을 먹을 차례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? 이 버티기가 그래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댓글로 버티기 한 번씩 적어주시면서 우리 다 같이 버틸 수 있게 화이팅 한번 합시다. 자, 신성 델타테크는 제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한테 칠월 십사일에 이렇게 추천주 한번 약속대로 드렸었죠. 매수가 만 천칠백 원, 매도가 만 오천 원, 예상 퍼센트 범위 이십 퍼센트 안으로 자율 매도하세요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만 오천 원까지는 진작에 잘 올라줬고 그 이후까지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줬습니다. 자, 이런 추천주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죠. 우리 가족 여러분들 상단에 제 번호로 숫자 팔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이고, 제가 이런 추천주 전부 나눠드리니까요. 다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 자, 그러면서 이 신성 델타테크 같은 종목이 시장에 어떻게 머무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는데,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, 자, 예를 들어서 미국 주식시장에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십구 년대까지 매월 일 달러씩 투자할 경우 수익률 자체가 사십삼만 오천오백오십일 달러입니다. 하지만 경기 침체기가 아닐 때만 일 달러씩 투자한다면 이십오만 칠천삼백팔십육 달러죠. 근데 경기가 완전히 회복될 때만 일 달러씩 투자한다면 이십삼만 사천사백칠십육 달러입니다. 자, 이유 자체가 매월 일 달러씩 투자할 때마다 자, 조정 구간에서 싸게 매수한 종목들의 수익률 자체가 정말 큰 기여를 하는 반면에 이 침체기나 회복기에만 투자한다면은 그런 구간이 있다 없다? 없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리자면, 원래 주식 차트라는 게 요렇게 파동을 치면서 움직이는 게 보편적인 움직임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요런 부분들, 요런 부분들밖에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? 이런 이슈나 뉴스, 뭐 테마성이나 뭐 관련주로 언급이 돼야지 우리가 그제서야 들어가는 순간들이 많기 때문이죠.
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요런 부분들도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도 똑같은 상황이에요. 우리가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돼요. 하지만 우리가 왜 대응을 못 하겠습니까? 바로 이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우리, 우리 주 가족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하나 운영 중입니다. 자, 이 방에서는 요런 뉴스나 이런 정보들을 제가 퍼다 놔두고 있어요. 자, 이 텔레그램 방 초대 링크 제가 보내드릴게요. 어떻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번만 보내시면 된다. 근데 우리 가족 여러분들 아무리 정보 봐도 난 잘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카톡공, 카카오톡방 운영 중인데, 자, 이 방에서는 이런 공급 체결들, 단일 판매 내역들, 그 다음에 이런 테마성들, 제일 중요한 게 뭐다? 가족방은 몇 프로? 오 퍼센트까지 리딩을 봐드린다. 자, 보시면은 팔월 십일일부터 들어갔던 종목들 정말 어마어마하게 수익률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다 같이 오 퍼센트씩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거 왜 봐드리겠어요? 우리가 악질 공매도 세력들 버티려면은 뭐가 있어야 됩니까? 이 수익이 있어야겠죠. 수익이 있어야 우리도 버틸 수 있다. 요런, 요렇게 좋은 수익들이 나와야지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스스로 못하는 거 이 뽀빠이가 대신 해드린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번이라고 보내셔가지고 다들 이 가족방도 들어오시기 바랄게요. 무료예요. 무료. 돈 드는 거 아닙니다. 자, 우리가 제가 이거 왜 초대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개미 소리를 들으면 안 돼요. 우리도 이제 세력이라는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. 이제 악질 공매도 세력들, 우리도 세력질을 하면서 꿋꿋하게 버티고 얘를 눌러줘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버텨야 되고 수익률이 잘 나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서 다들 들어와 계시길 바라겠고, 이 신성 델타테크는 항상 이 대응만 잘하시면은 좋은 수익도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 대응 자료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, 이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서 이 대응 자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요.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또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많이 크죠. 그래서 십일월 삼일 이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대응 자료도 제가 하루하루 새로 쓰고 있으니까요. 어떤 모멘텀들이 바뀌었고 어떤 상승 추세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엘케이 나인나인에 대해서 진행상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대응 자료나 제가 말씀드린 매매법만 좀 지켜주셔도 어떻게 수익률 정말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, 원래 주식이라는 게 절대로 한 방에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올라가지 않습니다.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, 자, 수없이 반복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서 오백 퍼센트, 천 퍼센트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. 하지만 그러는 와중에도 우리가 이 차-, 차트라는 걸 빨리빨리 읽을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화살표 신호들이 보일 건데, 이 신호들을 좀 보시면은 차트를 어떻게 빨리빨리 읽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 다음에 빨간 색깔 급등 신호만 떴을 때, 이 급등 신호만 떴을 때만 들어가셔도 좋은 수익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. 꼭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해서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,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, 뭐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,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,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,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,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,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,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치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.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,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, 이 설정값들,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, 이 아홉 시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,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, 매수가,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단기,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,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, 매도가, 그리고 세력 타점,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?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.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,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.
이번에도 한 종목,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. 자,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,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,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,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. 자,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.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, 그리고 매도가, 그리고 기간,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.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? 이때 들어가도 되나? 지금은 너무 늦었나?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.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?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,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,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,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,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. 자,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.